1분에 1억씩 나랏빚이 늘어난답니다. 앞으로 4년 동안 이자만 100조 원이라는데, 뭐 지금 현재 정부의 부채가 1000조가 넘는데 앞으로 한 4년 5년 지나면 저 1000조 넘는 부채가 1500 되고 1800 되는 게 시간만 지나면 벌어질 일이라는 겁니다. 뭐 이런 일이 계속되면 앞으로 어떻게 되겠습니까? 한국의 경제가 상당 부분이 뒤집어진다고 보면 맞겠습니다. 주가가 이대로 가겠습니까? 아니면 부동산 시장이 이대로 가겠습니까? 출렁거리는 수준이 아니라 대폭락 수준으로 아마 젖어들 것 같습니다. 가계부채도 기업부채도 정부부채도 전부 다 안 좋기만 하죠. 이런 상태가 별일 없는 것처럼 쓱 그냥 넘어갈 수 있나요? 박근혜, 문재인 기간 동안에 쌓이고 쌓였던 게 이번 정부 때 터지는 거다라고 보면 맞겠습니다. 사실상 지금 1997년, 98년에 IMF가 이미 다시 재현되고 있다라고 보면 맞겠습니다. 오펙 플러스에서 감산 결정을 했다고 하죠. 그게 언제 적용되었습니까? 한 두 달, 세 달 뒤쯤부터 반영이 되겠죠. 짜장면 가격이 7,000원인데 8,000원, 9,000원, 만원 된다고 얘기하죠. 요즘 순대국밥집에 가도 뭐 그래도 한 2, 3년 전에는 5,000원, 6,000원 했던 것 같은데 지금은요 8,000원, 9,000원이요. 좀 지나면 이제 그냥 만원 넘어가겠죠. 뭐 그러다 보니까 대려 편의점 도시락이 뭐 가격이 싸다 어쩌다 이러면서 사람들의 눈에 계속 띄는데, 편의점 도시락 먹고 라면 먹고 뭐 계속 살면은 건강이 무너질 수밖에 없죠. 뭐 그렇게라도 그래도 끼니 때우면서 살면 다행이다 요렇게 얘기해도 그래 맞지 요렇게 얘기할 정도로 매우 암담하더라는 겁니다. 나라의 경제가 저렇게 망가지면 앞으로 뭘 할 수 있겠습니까? 공공요금 폭등이죠. 건강보험료 올라가고 의료보험료 올라가고 전기세, 가스비, 수도세 대폭 올리고요. 이제 각종 세금들 안 올리지 않는다라는 거죠. 올릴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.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시국에 정치인들, 국회의원들, 고위직 관료들, 그들이라도 좀 그래도 제대로 된 생각을 가지고 있는 이들이면 나을 텐데, 지금 윤석열 정부 아래에서는 뭐 더 또라이 같고 더 비정상적인 이들만 앞장서서 떠들어대고 목소리 높이고 하는 것 같습니다. 비정상이 너무 많아서 뭔가를 꼬집어내서 얘기하기에도 참 이상할 정도인 거죠. 앞으로 저렇게 부채가 늘어나면 한국에 사는 많은 국민들이 얼마나 많은 희생, 얼마나 많은 강요를 당하게 될까 그냥 걱정이죠. 앞으로는 이제 가로수길에 있는 뭐 가로등도 시간 좀 지나면 다 끄겠죠. 왜? 전기세 때문에. 뭐 실내 건물의 난방비 때문에 실내 온도 못 올리는 거죠.
뭐 각종 학교들 이런 데서 어린아이들이 있는 학교에 에어컨 틀겠습니까? 전기세 때문에 비싸서. 뭐 이래저래 하나 둘씩 따지면 점점 더 우리 사회가 험악해지고 더 슬럼화가 될 가능성이 크다라는 겁니다. 지역에 따라서는. 경찰서도 사라지고 병원수도 줄어들고 뭐 은행 이제 지점들도 대폭 줄어들고 뭐 거리마다 비어있는 상가들 늘어나고 상가 비어있는데 오랫동안 방치되니까 더 이렇게 낡아지고 나중에 뭐 우범지대로 이용되기도 하고 뭐 이래저래 더 씁쓸하고 더 충격적일 것 같다라는 거죠. 어떻게 살려나? 어떤 마음으로 지내야 되려나? 이런 걱정이죠. 동전 하나, 10원짜리 하나, 100원짜리 하나 쳐다도 안 보는 사람들, 아이 그런 푼돈 가지고 뭘 하겠다고, 인생은 한 방인데 라고 얘기했다가 한 방에 인생이 골로 가죠. 문재인 정부 때 너무 많은, 너무 많은 국가 부채가 있었습니다. 충격이죠. 2023년 올해 1134조가 된다는데요. 충격입니다. 충격. 너무 많은 방만한 운영을 한 탓에 이전 정부, 문재인 정부 때 빚을 너무 많이 졌죠. 앞으로 어떻게 될까? 걱정입니다. 걱정. 2026년 되면 더 늘어난다는데 큰일입니다. 저러한 이자가 계속 늘어나고 있는데 지금처럼 한국의 무역이 안 좋아져서 13개월째 무역 적자가 계속 지속돼서 월에 100조, 100억 달러, 120달러 이렇게 계속 적자가 나면 2023년 말이나 2023년에 국가신용등급이 하락이 안 된다고 누가 장담하겠냐라는 거죠. 중국을 통해서 이제 흑자를 보던 시대는 지났다라고 경제부총리 추경호가 얘기하는데 그렇게 쉽게 얘기하냐. 대한민국 경제는 그러면 나락으로 떨어지는 걸 그냥 방심만 하라는 거냐, 내버려 두라는 거냐. 참 이렇게 묻고 싶은 얘기가 많죠. 한국은행 이창용 총재 미친놈입니다. 미친놈. 대한민국의 경제를 망가뜨리는, 물가를 폭등시키는 역적. 사실상 그 자리에 있을 만한 위인이 못 된다라고 저는 감히 생각합니다. 왜? 지난 두 차례 동안 미국 한국은행의 기준금리를 동결했습니다. 한미 금리 역차가 대한민국 역사상 가장 큰 폭으로 5월달에 벌어질 겁니다. 그렇게 되면 한국 경제가 어떻게 되겠습니까? 한국 경제가 망해가는 건 당연한 얘기입니다. 외화 유출이 극심해진다라는 겁니다. 원달러 환율이 안정이 되겠습니까? 안정 못하죠. 왜 저랬냐? 왜 저렇겠습니까? 윤석열 정부 눈치 보느라고, 정치인처럼 이래저래 코드 맞추느라고 저지랄을 한 거죠.
한국은행의 무수히 많은 대한민국을 책임지는 애국자와 같은 관료들의 양심이나 자존심을 망가뜨린 게 이창용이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그래놓고 최근에 언론에 와가지고 뭡니까? 금융감독원장에게 뭐 강요하지 말라 뭐 어쩌고저쩌고 했다는데 개소리하지 말라 그러십시오. 개소리하지 말라. 지금 이창용 총재가 말하는 행간을 이렇게 뜯어보면 대한민국의 물가를 잡으려고 하는 최소한의 한국은행 총재의 최소한의 책무조차도 벌써 내던졌습니다. 뭐 나중에 국회의원 되려고 또 한자리 차지하려고 지금 윤석열 정부에 잘 보이려고 아양 뜨는 강아지 마냥 저런 행동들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. 미국은 미연준의 의장이 대통령의 눈치를 안 보고 나름 그래도 독립적인 존재로서 행동을 하는데 한국은 그런 리가 없습니다. 참 씁쓸하죠. 답답합니다. 그러니까 이창용 총재가 한국은행 총재로 발탁이 된 거겠죠. 그러지 않았다면 저 자리 유지가 됐을까? 이런 생각도 들죠. 앞으로 대한민국에 희망은 없다. 기대는 하지 마라. 나라가 정부가 나서서 뭘 해주겠다. 이런 생각은 안 하는 게 좋겠다라는 겁니다. 아무데나 생각 안 하고 큰 사고를 친 문재인 정부, 그리고 이 와중에 민주당 이재명 대표는 1,000만 원 대출해주자라고 설치죠. 저도 이재명이 얘기하는 1,000만 원 대출, 이 개소리 하지 말라고 얘기해야 됩니다. 또 빚내가지고 대출해주면 그 빚은 누가 갚으라고요? 국민들 이자로요? 국민들 세금으로? 안 그래도 지금 이미 내야 될 세금이 더 늘어날 건데 1,000만 원 대출 같은 개소리는 좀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. 아무쪼록 세금을, 빚을 최대한 줄이고 허리띠 졸라매고 빚을 어떻게든 줄여나가는 분위기를 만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